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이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며 마음에 또 용기를 가지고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4월 15일 누가복음 23장 13절에서 25절이고요. 고난주간 기도의 둘째 날입니다. 화요일 여러분 저녁 8시에 우리가 교회로 오시지 못하는 분은 줌으로 연결이 되니까 여러분 꼭 우리 기도회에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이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들을 모으고서는 예수님이 너희들 말대로 그렇게 고소하는 걸 따라서 조사해 보았더니 신문에 보았더니 아무 그런 근거가 없는 그런 죄가 없는 그런 사람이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소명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헤로데에게도 내가 그래서 보내서 혹시 헤롯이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있냐 보냈더니 그도 나한테 도로 보내었다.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죄 없는 사람으로서 죄 없는 사람, 즉 하나님으로 사람의 몸을 입은 죄 없는 예수님으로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것에 대한 설명이 충분히 되는 것입니다. 죄 없는 분이 우리를 위하여 대신 목숨을 내어놓아야 우리 죄를 사할 수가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죽으시는 내용이 여기 세상 사람의 입으로 입증이 됩니다. 그래서 때려놓겠다 그랬지만 사람들이 다 어떻게 해요? 소리 질러서 이 사람을 없애라. 그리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그랬습니다. 사실상 빌라도는 예수를 주겠다 그랬습니다. 다시 이렇게 너희들이 이러지 말고 예수님 죄가 없으니까 내가 풀어놓아 주겠다 그랬는데 그 사람들은 우리는 예수는 필요 없고 바라바를 달라, 도둑을 달라 그랬습니다. 참 놀라운 선택을 이 사람들이 했습니다. 그죠? 이 사람들이 아마 이 가운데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성중에 나귀를 타고 들어오실 때 호산나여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들 그리스도라고 우리의 메시아로 그렇게 소리 지르면서 환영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왕을 영접하듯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그리고 자기들이 겉옷을 벗어서 땅에 깔고 그렇게 환영을 했던 그런 사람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빌라도가 예수를 놓고자 하지만은 그들은 결코 예수를 받는 대신에 바라바를 받는 그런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는데 아무리 빌라도가 세 번씩이나 때려서 놓겠다 그냥 해서 그렇게 타협안을 제시했습니다. 빌라도의 타협안은 사실상 빌라도도 그 타협안이랑 대단히 웃기는 거 죄도 없는데 뭘 때려서 놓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참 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법도가 무엇인지 이런 데서는 관심이 없고 오히려 자기들의 감정을 그대로 쏟아놓으면서 자기들에게 이해타산의 어느 쪽이 더 유리한가를 생각하는 그런 인간적인 계산 때문에 예수님 대신에 바라바를 선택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결국 이 사람들의 요구사항을 이기지 못하고는 예수님을 그들에게 넘겨주었더라 하는 것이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참 우리가 이 보면은요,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입장과 환경 가운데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그런 일들이 벌어질 때 그 일들이 믿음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그 일들을 보고 해석을 해야 좋을까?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서 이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길과 그 과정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복잡다단한 사람들의 감정의 변화, 사람들이 지금 많이 변했잖아요. 그리고 예수를 선택하는 대신에 바라바를 선택하는 이 무지함의 선택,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면서 참 이러면서 우리가 그 가운데서 이해하고 인생을 살아가기 대단히 어려울 때가 많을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일어나는 문제에 관해서도 이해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기 어려운 많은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사건을 보면서 빌라도나 이런 모든 사람들이 이 복잡다단한 이 삶의 모습들을 보면서 이 가운데서 결국은 하나님은 뭘 하고 계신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하여 이 가운데 하나님이 직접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혼란스러운 장면이요, 예수를 선택하지 않은 것으로 인해서 저들은 저주 가운데 떨어지고 말 것인데도 불구하고 저런 참담한 그런 삶의 걸음을 걸어나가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들이 사실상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 하는 그런 마음에 우리가 받아들이는 그런 이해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내 삶에 아무리 내가 이해할 수도 없고 또 그리고 받아들이기도 어려운 그런 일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정녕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이 모든 내가 이해할 수 없는 혼란한 일, 고통스러운 일을 통하여서도 우리 하나님은 섭리하여 주신다. 즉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나를 향하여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계획을 이루시는 그런 일을 진행하고 계신다. 모든 것이 어떻게 해요? 나쁘고 좋고를 다 하나님은 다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내 삶 속에 이루시는 일에 쓰임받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의 삶을 걸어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나 불안하고 공포에 떨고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하여 우리가 안절부절하지 못하고, 그리고 정말 우리의 삶이 우리가 지금 현대인들의 특징인 참 안정되지 못하고 하나도 믿을 수가 없고 해서 불안 가운데 떠는 그런 anxiety 속에 anxious한 삶을 우리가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다면 이 모든 복잡다단하고 힘들고 어렵고 이해할 수 없고 견딜 수 없는 그런 감정적 문제나 그런 환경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결국 계획하신 그 목적을 내 삶 속에 이루어 주신다는 믿음 가운데 우리가 걸을 수 있다면 참 성경이 말씀하신 대로 세상을 우리가 능히 이기며 그렇게 살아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 속에서 온 인류 가운데서 역사하고 이루어지고 계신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는 그런 영적인 그런 눈을 기르도록 그렇게 하십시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일들 가운데서 여전히 손을 놓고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손을 대고 개입하고 계시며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이끌어나가고 계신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게 도와주옵소서. 마치도 구름이 끼어도 그 뒤에 해가 있는 것을 우리가 알듯이 우리 하나님이 모든 혼탁한 환경 가운데서 그 뒤에는 우리 하나님이 계시고 주관자가 되고 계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그리고 또 그 모든 것이 섭리하시고 계신 하나님의 그 아버지 은혜 가운데 우리가 맡기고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믿음이 오늘 우리를 또 한 걸음 더 믿음 가운데 도전하고 걸어가는 사람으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고통을 우리가 안고 있다 할지라도 결코 믿음이 그로 인해서 약해지거나 혹은 또 믿음을 저버리거나 하는 일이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믿고 그 섭리에 순종하는 길이 우리의 승리의 길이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꽃이 피우는 그런 과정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인 것입니다.